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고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고둥이 뭐죠? 그렇죠. 소라 같은 거, 달팽이, 다슬기, 그죠? 뭐 골뱅이 이런 애들, 집에다 집을 이렇게 지고 사는 애들 있잖아요. 그런 게 이제 고둥이죠. 고동, 둥입니다. 고동이 아닙니다. 고둥을 씁니다. 왜 둥을 쓰죠? 얘네들은 이렇게 몸이 이렇게 있으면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. 이게 뭐죠? 집을 이렇게 이고 산다고요. 달팽이나 소라나. 집이 뭐죠? 그렇죠. 둥지죠. 둥, 둥. 그래서 고둥. 안녕.